자, 지금 동서울 왔거든요. 네, 동서울이고 시간 있죠? 3시 37분, 한 10분 정도 남았는데, 자, 10분 정도 남았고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네. 아, 배고파. 뭐 먹고 싶다. 꼭 이런 데 오면 배가 고파. 야, 어떻게 가야 될지 모르겠네. 아무튼 그 대구 도착하면 분명히 또라이짓 하고 또 문자 또라이짓 또 할 거니까, 제 예상에 맞을 거니까 미리 찍어놓고, 아무튼 지금 찾아야 되거든요. 대구 가는 거. 여기 아닌가 봐. 잠깐만. 대구 고속버스 타는 거 이렇게 써있는데 어딨지? 고속버스 타는 곳 이렇게 써있는데 잠시만요. 뒤로 빠꾸해서 가란 얘긴가? <laughs> 뒤로 백하란 얘긴가? 잠깐만. 32, 32 백하란 얘긴가? 일로 가란 얘기 같은데? 백해서 돌아가란 얘기지? 지금 잠시 절로 가란 얘기지? 절로 가라는 것 같아. 지금 어쨌든 저쪽으로, 저쪽, 아, 저기 써있네. 저쪽으로 가야 돼. 저쪽으로. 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저쪽으로 가야 돼. 32니까. 일로 가라. 대구 써있. 잠깐만. 아씨, 모르겠다. 맞겠지. 진짜 오랜만에 왔다, 동서울. 진짜 완전 오랜만에 왔다. 그래서 절로 가라는 거야. 30, 32. 여기 또 문이 있었네? 이렇게 나가는 문이, 어머, 나가는 문이 있고. 어머, 씨, 왜 이래, 이거. 이게 그렇게 튼튼하진 않네. 여긴데 32. 3시 50분 이건가 보다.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화물고의 물건도 꼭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전국 노선망을 갖춘 교통인프라를 이용해 다양한 물품을 당일 배송할 수 있는 고속버스 수화물 운송제도도 운영하고 있으니 고객님의 많은 이용 바랍니다. 저희 고속버스를 이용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clears throat> 안녕히 가십시오.
오전에 보내고 오후에 받는 오늘 택배, 제로데이 택배. 스마트폰으로 간편하게 접수하고 집에서 집으로 편리하게 고속버스로 빠르고 정확하게. 급할 땐 망설이지 마세요. 오늘 택배.
그렇게 아마 보통 사이즈인데 이게 평균적인 사이즈로 해놔 일할이 많다. 경기도 야, 작은 사람이
크더라.
며느리가 와, 이 자세로 꼬맹이를 이렇게 잡아놔. 난 놀랬다.
아버지 크던데 몰라.
자기 마음은 시야스 보면 고객님보다
지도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오, 손이 없었어. 아우 힘들어. 지금 지도를 좀 봐야 될 것 같아. 지도를 좀 봐야 될 것 같네요, 진짜. 맞지? 이거는 짐을 두고 숙소에, 나 진짜 여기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어, 진짜. 와, 이게 초행길이라서. 잠깐만. 맞는 것 같아, 뭔가.
지금 신세계 왔다.
와, 맞네, 여기. 맞는 것 같아. 여기가 동서울 터미널. 아, 동서울이란다. 동대구 터미널이지. 하, 바로 나타나지. 존나 웃기지. 그치? 바로 나타나지. 이런다니까 쟤네 정신 못 차려. 역시 제 예상이 또 딱 맞았죠? 그러니까 정신을 못 차려. 봐봐. 야, 실화다, 실화. 지금 여기 동대구잖아. 여기 써있죠? 대구광역시 동구. 야, 실화다, 실화. 오늘도 어김없죠? 야, 우선 이거 바로 좀 올릴게요. 제 예상이 또 딱 맞았죠? 해외 토픽입니다. 해외 토픽. 역시 대구 와서도. 여기 도착하자마자. 야, 진짜 해외 토픽입니다. 해외 토픽. 야.